트럼프 김정은 판문점 회담에 관한 긴급 기자회견을 오늘 갖게 되었습니다. 기자회견문 발표는 우리 문재인 퇴진을 바라는 국민모임의 공동의장님이신 고영주 의장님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문재인은 트럼프 김정은 판문점 회담에서 김정은에게 국민 주권을 넘겨준 반역 행위를 또다시 저질렀다. 대통령 자리에서 스스로 걸어나와 국민 앞에 석고대죄하라. 문재인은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대한민국 영토 내에서 열린 북한 핵 폐기를 위한 트럼프 미 대통령과 김정은 간의 회담에 미국과 북한 김정은 집단의 요구를 수용하여 대한민국의 운명을 그르칠 수도 있는 그 중대한 협상의 자리에 참여하지 않음으로써 대한민국 주권을 김정은 반역자에게 넘겨주는 매국적 행위를 저질렀다. 트럼프 미 대통령과 김정은이 회담을 가진 하루 만에 미국의 뉴욕타임즈 신문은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김정은의 핵무기 동결을 전제로 핵 보유국으로 인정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충격적인 보도를 했다. 문재인이 우리의 핵 주권을 포기한 상황 속에서 미국 대통령과 북한 김정은 반역자 사이에 북한의 핵무기 보유국 지위를 인정하는 비밀 거래가 있었다면 문재인은 국민으로부터 돌팔매질을 당하고 추방되어도 할 말이 없게 될 것이다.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가 이미 제조 완료한 북한의 핵무기를 인정하기로 하고 북핵 동결을 전제로 한 새로운 협상을 하기로 했다면 대한민국은 핵무기를 보유한 북한에게 불종할 수밖에 없는 비참한 처지로 전락할 것이기 때문이다. 유월 삼십일 트럼프 미 대통령과 김정은 사이에 열린 삼 차 회담은 판문점 자유의 집 우리 대한민국 영토 안에서 오십삼 분간이나 열렸다. 북한 핵무기 폐기 문제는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이 걸린 중대 문제이므로 대한민국 영토 안에서 열리는 핵무기 폐기 회담에는 당연히 대한민국 대통령이 참석해서 당사국의 주권을 행사해야만 한다. 그럼에도 문재인은 대한민국 대통령이면서도 헌법상 반국가단체 수괴에 불과한 김정은에게 마치 한반도 대표나 되는 것처럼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단독으로 협의하게 만들어 주었다. 이것은 김정은에게 대한민국의 주권을 넘겨준 것과 같은 중대한 반역행위다. 트럼프 김정은 삼 차 판문점 회담은 내년 재선을 앞두고 외교적 성과로 대통령 선거에 이용할 업적을 선전할 자료가 필요한 트럼프 미 대통령과 이월 이십팔일 하노이 회담 이후 궁지에 몰린 김정은 사이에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져 이루어진 회담이었음이 드러났다. 또한 문재인은 내년 총선을 앞두고 남북 평화쇼를 벌여 국민 여론을 소개하기 때문에 공공연히 기대해온 회담이었다.
이 회담은 결과적으로 북한 핵무기 폐기에는 아무런 진전도 없고 오히려 김정은이 핵무기 보유국가로 인정받고자 하는 노력을 도와주어 대한민국을 북한 핵무기 위력 아래로 예속하게 만들 수 있는 위험천만한 불장난이 되게 하고 말았다. 다시 말하면 유월 삼십일 트럼프 김정은 판문점 회담은 문재인과 김정은이 한편이 되어 트럼프 미 대통령을 교묘히 끌어들인 무서운 음모가 걸려있는 회담이었음이 회담 하루 만에 드러나고 있다. 동시에 문재인이 꾸민 또 한 번의 김정은 살려주기 회담이었음도 드러나고 있으니 온 국민이 통탄할 역사적 비극이 아닐 수 없다 할 것이다. 문재인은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게 오사카 지이십 회담 이후 한미 정상회담을 한다는 구실로 트럼프 대통령을 서울로 오게 하여 김정은과 판문점에서 만나도록 이끌어가는 간교한 유인책을 쓴 것이 아니고 무엇인가. 유엔과 미국의 대북 제재 계속으로 멸망의 길로 들어선 김정은이 조금도 반성 없이 핵무기와 탄도미사일 개발을 강행하고 있음에도 트럼프 대통령이 먼저 찾아가 손을 내밀도록 한 행위는 김정은에게 핵개발 시간만 벌어주고 대한민국 국민을 더욱 안보 파탄 상태로 몰아넣는 반국민적 처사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미 북한 김정은이 핵무기와 단거리 탄도미사일로 공격할 경우 사실상 무방, 무방비 상태에 놓이게 될 절대적 위기 아래 벌어져 있기 때문이다. 문재인과 그의 청와대는 트럼프 김정은 판문점 회담이, 회동이 문재인의 커다란 업적이고 마치 한반도 평화에 대한 역사를 기록한 것처럼 국민을 기만하는 선전선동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회담 후 에이피통신과 씨엔엔, 뉴욕타임스, 월스트리트저널 등 미국 언론들은 실질적인 북한 비핵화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정치쇼, 리얼리티 쇼 등으로 보도하고 있다. 그럼에도 공정한 언론인이기를 포기하고 문재인 정권의 나팔수 역할을 해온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연합뉴스, 제이티비씨, 와이티엔, 엠비엔, 한겨레, 경향신문 등 소위 친여 매체들은 일제히 판문점 회담으로 당장 한반도에 평화가 오는 큰 업적이라도 되는 것처럼 온갖 미사여구로 선전하면서 국민을 속이고 있다. 우리 국민들은 결코 현혹되지 말고 문재인이 김정은 반역자의 하수인 노릇을 하고 핵무기 폐기는커녕 오히려 김정은의 핵무기 보유를 도와주는 결과를 가져온 반역 행위를 준엄하게 문책해야 할 것이다. 문재인 주사파 정권은 핵무기 제조와 대남 비난 공세를 계속하고 있는 김정은 집단에게 인도주의를 내세워 수천억 원에 이르는 쌀과 구호금을 제공하며 김정은 살리기에 매진하고 있다. 문재인 청와대는 지난 유월 이십팔일에도 국내산 쌀 오만 톤을 천사백억 원에 해당하는 국민의 돈을 투입하여 김정은 집단에 보내기로 했고 유월 오일에는 팔백만 달러에 이르는 대북 원조를 보내기로 결정한 바 있다.
그러나 김정은은 감사하기는커녕 대한민국을 모욕하면서 핵무기 위협을 더한층 강화하고 있다. 김정은 집단은 저, 저들의 외무성 일개 국장급을 내세워 문재인에게 미국과 북한의 외교 교섭에 간섭하지 말고 제 집 일이나 똑바로 챙기라면서 공공연히 모욕하였다. 북한 외무성 미, 어, 미주국장은 유월 이십칠일 담화에서 어, 이 대화는 남조선 당국이 참여할 문제가 전혀 아니다. 우리가 미국에 연락할 일이 있으면 조미 연락 통로를 이용하면 되는 것이고 협상을 해도 직접 마주 앉으면 되는 만큼 남조선 당국을 통하는 일은 절대로 없을 것이라고 했다. 문재인 대통령이 바로 전날인 유월 이십육일에 내비친 미북 중재 역할 구상을 북의 일개 국장급이 대놓고 부정한 것이다. 문재인은 남북 대화가 다양한 경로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외신기자회견에서 말했었다. 그러나 북의 국장이라는 자는 남조선 당국자들이 다양한 교류와 물밑 대화가 진행되는 것처럼 광고하는데 그런 것은 하나도 없다고 했다. 사실상 하급 국장급을 내세워 문재인 대통령을 지목해 거짓말 말라고 면박을 준 것이다. 그러면서 남조선 당국은 제 집 일이나 똑바로 챙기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했다. 오늘날 대한민국 국민을 이처럼 수치스럽게 우롱당하도록 만들고 있는 자가 누구인가? 김정은은 지난 사월 오지랖 넓은 중재자 행세를 그만두고 민족의 이익을 위한 당사자가 되라고 문재인을 겨냥해 모욕했다. 문재인이 워싱턴까지 날아가서 트럼프 대통령과 삼 분짜리 단독 회담을 하는 수모를 겪어가며 김정은과의 회담을 구걸한 다음 날이었다. 문재인은 당시 오지랖이라는 모욕적 표현을 못 들은 척하며 한반도 평화 구축에 대한 김정은의 변함없는 의지를 높이 평가한다고 아첨하는 말을 하여 세상의 웃음거리가 되었다. 그럼에도 여전히 부끄러운 줄 모르고 김정은을 포옹하며 그의 살길 열어주기에 혈안이 된 문재인은 온 국민을 수치스럽게 만들고 결국은 김정은이 핵무기 보유국가로 대한민국을 억누를 수 있게 만들고 있다. 김정은이 하수인처럼 행동하고 대한민국을 북한의 핵무기 아래로 예속시키는 길로 이끌어가는 문재인은 청와대에서 하루속히 스스로 걸어나와 국민 앞에 꿇어앉아 준엄한 심판을 기다려야만 할 것이다. 우리 국민들은 유엔 총회가 십사 년 연속하여 북한 인권 탄압의 처참상을 지적하는 결의안을 채택하고 오 년 연속하여 김정은을 비롯한 북한 인권 탄압의 책임자를 국제형사재판소에 제소할 것을 유엔 안보리가 결의해 줄 것을 권고하고 있음을 한시도 잊지 말아야 한다. 인류 역사상 찾아보기 어려운 살인자요, 인권 탄압자, 핵무기 제조광인 김정은이 마치 개과천선하여 용서를 빌기라도 한 것처럼 환대하고 그를 칭찬하고 있는 자들은 그 누구든지 김정은과 마찬가지로 온 세계에 대하여 인권범죄 방조자가 됨을 알아야 할 것이다.
또한 유월 삼십일일 대한민국 국민을 속이고 판문점 자유의 집에 미국기와 인공기를 나란히 걸고 김정은 역적이 미국 대통령과 마주 앉아 단독 회담을 하도록 미리 계획한 자들은 반드시 역사의 심판을 받아야 할 것임을 우리는 분명히 밝혀두고자 한다. 우리는 결론적으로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문재인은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김정은 반역자 사이에 이루어진 유월 삼십일 판문점 회담에서 과연 북한의 핵무기 보유국 지위를 인정하는 핵동결 협상에 관한 논의가 있었는가 없었는가 파악하여 국민 앞에 보고하라. 또한 문재인은 대한민국 영토 안에서 개최된 북한의 핵무기 문제를 다루는 중대한 미북 회담에 불참하여 김정은에게 대한민국 국민 주권을 위임한 결과를 가져온 반역행위에 대해 어떤 책임을 질 것인가를 답, 대답하라. 이천십구 년 칠월 이일 문재인 퇴진을 바라는 국민모임 공동의장 고영주 변호사외 이십만 회원 일동.
회담에 대한 문재인 규탄 특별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